여러분 안녕하세요. 컴맹닷컴에서 정보와 리뷰를 전달하는 정보맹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앱코의 SUITMASTER CSM250 케이스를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흰색 톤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케이스인데요. 과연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는지, 그리고 이 케이스만의 매력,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흰색과 검은색 이렇게 두 가지 색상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화이트 색상으로 6만원대 초중반에 만나볼 수 있는 케이스입니다. 자, 적지 않은 금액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 만큼 여러 군데에서 신경 쓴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장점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3700X와 2070 슈퍼와 조합했을 때 온도까지 한번 살펴볼 건데요. 저와 함께 CSM250 케이스 빨리 만나보러 갈까요? Let's go! 자, 이 제품을 먼저 살펴보게 되면요. 전면에는 보통 깔끔함을 위해서는 막혀있는 경우가 많은 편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메쉬 타공과 깔끔함을 같이 잡은 케이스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이 제품의 전면에서 메탈 느낌을 주고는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플라스틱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게 조금은 아쉬운 점 중에 하나인데요. 그래도 전면에 막혀있는 부분과 타공 처리 이런 걸 같이 적절히 조화를 했다, 이런 부분들에서 굉장히 높은 점수를 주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내부 샤시까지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품 같은 경우 코팅까지 굉장히 완벽하게 되어 있는 고급형 케이스, 아무래도 이 수트마스터라는 라벨을 달고 나오는 만큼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철판도 고가 상품인 만큼 굉장히 마감 처리가 이 테두리까지 꼼꼼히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MATX 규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국내 메인보드 시장에서는 70% 이상이 MATX 메인보드가 나가는 만큼 크게 문제는 없을 거다, 이런 부분으로 보여지기도 하는데요. 자, 메인보드를 장착하고 나서도 이 상단부에 메인보드 8핀 전원을 꽂을 수 있다는 부분이 굉장히 선정리적인 장점도 가지면서 조립 이후에 8핀 뒤로 넘길 걸, 이런 부분에 대한 아쉬움도 바로바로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멀티포트도 상단에 이렇게 깔끔하게 위치를 하고 있어서 전체적으로 심플하면서 깔끔함, 이런 부분을 유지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조립 PC의 케이스를 고를 때를 생각한다면요, 선정리 부분 이거를 신경 쓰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선정리 같은 경우는 잘해야 또 내부적인 공기도 뒤로 원활하게 빠져나가는 만큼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을 정리할 수 있는 공간이 약 손가락 한 마디 정도 이렇게 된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케이블 타이를 정리할 수 있는 이런 걸쇠 부분도 굉장히 많이 구성이 되어 있어서 선 정리를 굉장히 깔끔하게 간단하게 만들어 줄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메리트로 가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은 하드 베이가 이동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나사를 풀고서는 이동을 시켜주게 되면은 더 넓은 PSU power supply도 장착을 할 수 있다는 부분도 또 하나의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면 혹은 상단에 240mm, 그 다음에 280mm짜리 수냉 쿨러를 장착도 가능하게 됩니다. 자, 이 부분에 장착하게 되면은 전면에 있는 140mm짜리 팬과 함께 샌드위치 쿨링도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위에 부분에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발열을 충분히 빼낼 수 있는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사제 쿨러 같은 경우도 이 두께가 있는 만큼 163mm의 높이까지 구성이 가능하니까 일반적으로 조금 슬림하면서 커져 있는 미들 타워보다는 더 큰 높은 이런 사제 CPU 쿨러도 여러분들이 구성을 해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쿨링 성능 아무래도 여러분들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배틀그라운드 3700X에 2070 슈퍼로 구성을 하고 진행을 해봤습니다. 자, CPU와 GPU 온도는 배틀그라운드를 한 30분 정도 플레이를 했을 때 기준으로 한 70도 정도의 온도가 보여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수라나 이런 케이스들과 큰 차이 없이 온도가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걸 보면요, 이렇게 앞에 타공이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더라도 앞에 140mm 팬 2개, 후면 120mm짜리 팬이 하나가 있기 때문에 방열적인 부분도 나쁘지 않게 잡아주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아쉬운 점을 몇 가지 한번 꼽아볼 건데요. 아쉬운 부분은 일단 PCI 전원부선이 빠지는 공간이 너무 작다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그래픽카드를 여러분들이 장착하게 되면 전원선을 빼게 되는데요. 이 그래픽 전원선이 빠져나온 공간이 너무 작아서 케이블들이 조금 간섭이 생기거나 빼는데 저는 좀 애를 썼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MATX 구조로 나온 미니 타워인 만큼 ATX 보드를 구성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TX 보드를 가지고 있는데 저는 이 케이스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요. 이런 분들한테는 아무래도 좀 아쉬운 부분, 이 케이스 선택할 수가 없을 것 같고요. 하지만 국내 시장에서 70에서 80% 이상이 MATX 보드가 또 사용된다고 하니까 크게 문제없이 여러분들이 또 이 케이스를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SSD 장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면 하단에 장착을 할 수 있고, 후면부에도 이 걸쇠를 통해서 장착도 할 수 있고, SSD 장착이 조금은 다른 제품들과 다르게 보통 이 앞면을 통해서 이렇게 장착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조금은 특이한 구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SSD는 최대 4개까지 장착이 여러분들 가능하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RGB가 굉장히 화려하게 나오면서도 전면부에는 절제된 미를 보여줬던 케이스인데요. RGB 부분을 컨트롤할 수 있는 이 컨트롤 버튼이 있는 만큼 RGB를 끄는 LED off 모드도 있으면 어땠을까 하는 이런 아쉬움 마지막으로 남기면서요. 전체적으로 마감도 괜찮았고 깔끔하고 선정리까지 여러분들이 굉장히 깔끔하게 구성해 볼 수 있었던 케이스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진행한 내용에서 조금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요, 아래 리플로 남겨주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 대해서 제안하고픈 내용 있다면요, 아래 리플로 남겨주시면 참고하고 다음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품은요, 앱코를 통해서 저희가 샘플로 제공받고 진행했다는 점 마지막으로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좋은 모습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른 제품과는 다른 타사 제품,